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hadow corridor youtube입니다. 오늘은 제가 새로운 모드를 준비했는데, 지금 제 인벤토리 보시면 이상한 spawner이 있죠? 네, 바로 이 spawner은 스티브가 소환되는 spawner입니다. 그러면 소환해볼게요. 잠깐 선풍기 좀 켜고요. 그러면 소환해볼게요. 자, 스티브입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검에 가죽 모자 쓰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맨손 스티브도 나오고요. 그냥 무기를 들고 있는 스티브가 각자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티브 같은 경우 적대적 몬스터들은 다 공격합니다. 마녀 소환해볼게요. 마녀를 소환하면 공격을 합니다. 이렇게. 와, 강하다. 다굴 역시. 그러면 철골렘 공격할까요? 철골렘을 공격할까요? 철골렘을. 철골렘, 철과 호박. <clears throat> 그러면 공격 안 하네. 아쉽다. <laughs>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친구가 얼마나 강력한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잠깐만, 이걸 치우고 여기서 보면은 적대적 몬스터 기준으로 해야겠죠? 요거는 아니고, 잠깐만, 여기서 적대적 몬스터는 creeper, 엔더맨, 좀벌레. 이거 맨손이든 무기 들든 상관 안 할 거예요. 스켈레톤, 야생 스켈레톤, 슬라임, 거미. 일단 거미. 나는 먼저 첫 번째 상대는 간단하게 creeper입니다. 과연 스티브가 creeper를 이길 수 있을까요? 스티브 공격 속도가 좀 느리긴 한데 갑니다. 오, 공격을 안 하네. 역시 나는 이거는 무승부를 할게요. 다음 상대는 엔더맨입니다. 과연? 오, 왜 나한테 소리 나는 거야? 아이고, 무승부를 하겠습니다. 좀벌레 대 스티브입니다. 스티브 승리. 스켈레톤, 다음 상대는 스켈레톤. 아, 그러면 나무로 만들어주고, 그러면 갑니다. 자, 과연 이거 스켈레톤 이길 것 같은데. 스티브 앞으로 열심히 가고 있지만 때렸네요. 과연 스티브 아, 죽을 때 우! 이런 소리 나네. 옛날에 스티브가 이런 소리 났잖아요. 시간을 낮으로 바꿔주고 다음 상대는 위더 스켈레톤입니다. 하필이면 스티브 무기를 안 들었어요. 아, 아쉽다. 그러면 다음 상대는 야생 스켈레톤입니다. 잠깐만. 아니, 너도 이렇게 시간을 밤으로 바꿔주고 다시 할게요. 아니, 잠깐만. 그러면 스티브와 야생 스켈레톤의 대결. 자, 스티브 때리려고 하지만 구속이 걸린 스트레이의 화살을 이길 수는 없겠죠? 아, 그래도 갑옷 입은 스티브였다면 이길 수 있었을 텐데. 다음은 슬라임입니다. 뭐 슬라임은 쉽게 이기겠지. 딱 슬라임이 있어주네. 가겠습니다. 다이아몬드 검은 스티브입니다. 스트레이 내가 잡아줄게. 오, 그래도 일단은 스티브의 승리. 다음은 거미입니다. 스티브는 과연 거미를 이길 수 있을까요? 스티브 승리. 그러면 거미까지 했으니까 잠깐만. 거미가 어디지? 아, 여기다. 그러면 좀비, 피글린, 허스크, 익사자, 아니, drowned, 오징어, 동굴거미, 마녀, 가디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스티브와 좀비 대결. 아이고, 다시 소환할게요. 스티브와 좀비의 대결. 어, 뭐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밤으로 해야겠구나. 다시 간다. 그러면 스티브 대 좀비. 오, 갑옷을 입었네. 그래도 스티브의 삼지창을 이길 순 없겠지요? 다시 시간을 낮으로 바꿔주고 좀비 피글린입니다.
아, 이건 애기니까 제외할게요. 오, 과연? 아니, creeper 진짜. <coughs> 잠깐만, 때려야 되는데 좀비 pigman 계속 움직인다. 드디어. 그렇지, 당연히 화면검을 된 좀비 pigman을 piglin을 이길 수 없겠지. 다음엔 허스크 대 스티브. 철검을 든 스티브. 당연히 스티브의 승리죠. 다음은 익사자. 시간을 다음은 대 스티브 가겠습니다. 출발. 오, 화살도 이 친구. 근데 왜 이따구로 드냐? 스티브 승리. 다음은 오징어. 아, 나 오징어를 왜 꺼냈냐? <laughs> 동물거미, 가디언. <clears throat> 가디언이 여기가 있을까? 엘더 가디언. 얘는 다음은 동굴거미죠. 다음은 마녀. 아이고, 실수로 포션을. 와. 그러면 가디언 대 스티브. 자, 가디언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딜 못 넣습니다. 가디언의 무빙. 야, 가디언 도망 잘 쳐요. 그런데 때리지도 못해요. 오, 때렸다. 스티브가 한 대. 두 대. 아니, 뭐야. 이건 나중에 보고. 드디어 가디언 딜 하나 넣었습니다. 아, 스티브의 승리. 스티브가 강한데 의외로. 그러면 엘더 가디언. 엘더 가디언은 못 이기겠지? 왼손인데 이거 어떻게 이기냐, 스티브가. 딱 봐도 조그만데 스티브. <laughs> 스티브의 패배. 아니, 엘더 가디언의 승리. 나 일단은 엘더 가디언까지 했으니까 엔더 진드기, 마그마 큐브, 스트라이더는 아니고 호글린, 피글린, 조글린, 피글린 브루트, 가스트, 블레이즈. 출발합니다. 그러면 스티브 대 엔더 진드기, 엔더마이트죠.
야, 뻔하지 이건. 야, 근데 야, 당연히 스티브의 승리입니다. 그러면 스티브 대 마그마 큐브, 스티브 승리. 다음은 스티브 대 호글린입니다. 뒤는 스티브가 쓸 것 같아요. 야, 호글린의, 아니 스티브의 승리. 자, 다음은 피글린. 아, 스티브의 승리. 야, 조글린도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스티브. 먼저 조글린 이제 싸웁니다. 야, 하필이면 원거리 스티브야. 오, 뭐야, 왜 딜 못 넣어. 아, 딜 넣어주고 스티브의 승리. 야, 이걸 이기네. 자, 나왔다. 보스님 나오셨다. 거의 변명자보다 훨씬 더 강력한 파괴를 가지고 있는 피글린 부트. 당연히 승리했습니다. 과감하게 승리. 아, 다음은 상대는 가스트인데, 아, 활든 애가 아니네. 공격 안 하는데? 공격을 안 하네요. 그러면 가스트 무승부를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티브 대 블레이즈입니다. 공격을 하는데 안다. 스티브. 그래도 블레이즈 한 대 맞았고, 아, 블레이즈, 아니 스티브의 승리. 그러면 거의 다 끝나간다. 야, 아니, 주민은 아니지? 좀비 주민, 팬텀, 약탈자, 파기수. 이제 끝나간다. 이거 눈사람이나 골렘 공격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 셜커는 당연히 스티브를 이길 것 같은데. 아니, 스티브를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뭐 소니 날개 해준 거 소니. 이래봬도 스티브가 체력이 낮은 편이어서 죽거든요. 이게 떨어지면 여기서 날아 올라 하늘의 별이 돼가는 스티브. 잘가. 그래, 그러면 다음은 스티브 대 변명자입니다. 뻔하지 이건? 어, 뭐야? 아, 뭐야, 이게 진다고? 잠깐만, 아니야, 이거 아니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이 스티브가 이길 때도 있고 변명자가 이길 때도 있네. 무승부. 다음은 소환사 대 스티브입니다. 하필 원거리 스티브네.
뭐야, 이거 다시 할게요. 어? 아, 빗나갔다. 아, 그러면 스티브가 원거리니까 근접 스티브로 해볼게요. 이번엔 가시 공격 하나 해주고 가시 공격으로 저도 한번 가시 공격 사용해줍니다. 소환사. 이번엔 백스를 소환해서 공격하는데, 아, 백스가 근데 잘 안 싸워주는데? 아니, 백스 뭐해? 오, 소환사 도망치기 작전을 사용합니다. 여긴 스티브가 안돼, 안돼, 쏘지마, 쏘지마, 죽어 이 새끼야. 소환사 가시공격 사용해야지. 소환사의 승리입니다, 이건. 그러면 스티브 대 백스. 좀 많이 소환할까? 야, 한 명만 덤볐는데 스티브가 졌어. 스티브 뭔 망신이냐. 좀비 중인데 스티브는 좀비니 당연히 좀비는 똑같죠. 그러면 시간을 밤으로 해주고 팬텀 대 스티브. 오, 활 잘 쏜다. 근데 스티브 다시, 아니 팬텀 날아가서 이제 스티브를, 아, 이건 무승부 할게요. 그러면 다음은 스티브 대 약탈자입니다. 약탈자 뭔가 좀 애매한데, 자, 속공 장전해서 빠른 공격 속도로 스티브를 밀어내면서 다 장전하고 때리고. 오, 야, 당연히 스티브가 졌다. 예상했었거든요, 당연히. 다음은 형님 나왔다. 근데 파괴 스포날이랑 약탈 스포날 왜 이러냐. 우리 형님 갑니다. 이거 가. 자, 스티브. 자, 당연히 파괴수의 승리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나머지 눌러주세요. 그러면 끝.